사랑하는 자식 뭐든 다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죠. 하지만 이 네 가지를 계속해주면 자식도 망가지고 부모도 불행해집니다. 오늘은 자식에게 절대 해주면 안 되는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. 자식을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은 지금 자식에게 어떤 부모로 남고 싶은가요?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귀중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첫 번째, 무리한 경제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. 집 사주고 결혼자금 다 대주고 사업 실패했을 때 또 돈 빌려주고 처음엔 고마워하지만 결국 부모님이 또 도와줄 거야 라는 의존심이 생깁니다. 이게 바로 캥거루족, 뉴트족을 만드는 길입니다. 도와줄 땐 원칙을 세우고 부모의 한계를 분명히 보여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중요한 결정을 대신하는 것입니다. 이 대학 가라, 이 직장 들어가라, 이 사람과 결혼해라. 부모는 내가 더 잘 아니까라고 생각하지만 자식은 자기 삶을 스스로 선택할 기회를 잃습니다. 그 결과 실패하면 부모 탓, 성공해도 내 성취가 아니라고 느끼게 되죠. 부모는 조언만 하고 선택은 자식이 직접 하도록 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부모의 노후를 희생하는 것입니다. 내가 늙으면 뭐해? 다 자식에게 줘야지. 이 마음 아름답지만 위험합니다. 부모가 노후 준비 없이 다 퍼주면 결국 본인도 힘들고 자식도 부담을 지게 됩니다. 부모가 행복하고 안정된 노후를 보내는 것이 자식에게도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. 네 번째, 과도한 간섭과 통제입니다. 전화 자주 안 받으면 서운해하고 손주 교육에 참견하고 생활 방식까지 간섭한다면 자식은 부모님이 나를 믿지 않는다고 느끼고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. 사랑은 간섭이 아니라 신뢰입니다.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게 진짜 부모의 역할입니다. 요약해보겠습니다. 무리한 경제적 지원, 중요 결정을 대신하기, 부모의 노후 회생, 과도한 간섭입니다. 이 네 가지만 피하면 부모는 후회 없는 노후를 보내고 자식은 건강하게 독립할 수 있습니다. 자식에게 어떤 부모로 남길 원하신가요? 의견을 나눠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. 파이팅!